안녕하세요. 조이루입니다.
안녕하세요. 헬밍입니다.
네, 오늘은 혤밍 선생님이랑 같이 진행하려고 이렇게 어려운 자리 모셔왔는데요. 오늘은 정신건강 영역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단어들을 좀 다룰 거고요. 여러 가지 있는 단어들 중에서도 기분 그리고 정동과 관련된 단어들을 위주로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가능하시겠죠? 그러면 기분이랑 정동이 뭐예요?
일단은 기분은 지속적인 감정 상태를 이야기해요. 영어로는 mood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리고 정동은 영어로는 affect라고 하고요. 환자가 뭐 현재 느끼는 그런 감정의 상태를 정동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기분이랑 정동이 둘 다 감정 상태인데 기분은 지속적으로 계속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감정이고 정동은 지금 현재 느끼는 그런 감정 상태라고 좀 차이가 있겠네요.
네.
어,
그러면 기분과 관련된 단어는 일단 두 가지로 좀 나눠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기분이 좋은 경우에 좀 우리가 쓰이는 단어랑 그리고 좀 기분이 좋지 않을 때 어떤 단어를 주로 많이 쓰는지 네, 조이루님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어, 아, 기분이 좋을 때 쓰는 단어가 다행감 그리고 의기양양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행감은 그런 거죠. 즐거운 일도 하나도 없는데 그냥 막 계속 이제 즐거운 것처럼 이제 막 싱글벙글한 거 그런 게 이제 다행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 의기양양은 조금 틀리죠. 그래서 기분이 되게 우쭐해 있는 상태. <laughs> 기분이 되게 우쭐해 있는 상태로 정상적으로도 나타날 수 있기는 한데 그럴 일도 없는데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하면 조금 병적인 의기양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반대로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어떤 단어들이 좀 있을까요?
일단 기분이 안 좋을 때 쓰는 단어 총 세 가지 정도로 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울, 우울하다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네, 이거는 어떤 상태일까요? 네, 우울은 정상적인 반응으로서의 우울부터 병적인 우울까지 좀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슬픈 일이 있을 때의 우울한 감정은 정상적인 반응일 수 있죠. 그런데 우울해 할 일은 있는데 그 정도가 지나치거나 또는 우울할 일이 없는데 상당 기간 지속적으로 우울한 기분을 느낄 때 이제 병적인 우울로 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우울이었고요. 두 번째 기분이 안 좋은 경우에 쓰는 단어를 살펴보면 불쾌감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불쾌한 기분.
저는 불쾌감을 되게 자주 느껴요. 그래서 이제 일하다가도 이제 내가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리액션을 요구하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리액션을 안 받아줘. 그러면 불쾌해. 불쾌한 기분이 들어. 저 좀 병적인 건가요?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이제 반복이 되거나 불쾌한 기분이 너무 자주 느껴지거나 이 정도가 심하다고 하면 약간 병적인 불쾌감으로 볼 수 <laughs> 있겠죠.
아,
네, 뭐든지 적당해야 이 진단에 들어오지 않는 것 같네요.
음,
다음으로는 기분이 안 좋은 경우, 우울, 그리고 불쾌감. 또 내가 기분이 안 좋을 때가 언제 있을까요?
과민할 때?
정답.
음,
네. 과민이 뭘까요, 조이루님?
민감한 게 과한 거 아닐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리고 또 쉽게 흥분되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과한, 민감, 과민.
네, 그렇죠.
그러면 여기 영역에서 되게 많이 쓰이는 단어 중에 하나가 불안이 있잖아요.
네, 맞아. anxiety라고도 많이 맞아요.
맞아, 맞아. anxiety. 여기 불안도 종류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좀 어떤 종류들이 좀 있죠?
일단은 좀 세 가지로 나눠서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좀 안절부절 못하는 이런 상태를 우리는 초조라고 부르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이런 초조한 반응, 불안과 함께 신체적으로 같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패닉 상태라고 부르죠. 공황 상태라고도
그, 맞아요.
합니다. 네, 그래서 공황장애다 이렇게 할 때 패닉이라는 단어를 좀 실무에서 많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떤 특정 대상, 귀신이라던가 아니면 특정 사람, 저 사람만 보면 식은땀이 난다, 가슴이 두근두근 거린다, 이런 특정 대상한테만 느끼는 그런 반응들을 우리는 공포라고 부릅니다. 아시겠나요?
아, 네.
네.
또 되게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자살 예방팀 부서 쪽에서 많이 쓰이는 단어 하나 있죠. 영어로 보죠?
양가감정.
<laughs> Ambivalence. Ambivalence. 양가감정이 있죠. 그래서 양가감정 설명할 때 보통 이렇게 설명하잖아요. 양가감정이 상반되는 감정이 동시에 있을 때를 양가감정이라고 하는데 그런 거 있죠. 중국집에 갔는데 짜장면도 먹고 싶고 짬뽕도 먹고 싶어. <laughs> 이게 같이 있는 거야. 이렇게 마음이 같이. 이걸 양가감정이라고 하죠. 상반된 두 가지가 같이, 두 가지의 감정이 같이 있는 거.
네, 오늘 이렇게 혤밍 선생님이랑 같이 <laughs> 자주 쓰이는 단어들을 좀 알아봤는데요. 기분과 정동 관련된 단어들을 좀 알아봤죠.
네네.
오늘 이 영상에서 나온 단어 말고도 단어들이 굉장히 많고요. <laughs> 굉장히 많지만 기분 그리고 정동에 좀 관련된 단어들을 좀 다뤘습니다. 네.
네, 좀 간략하면서 빠르게 정보 전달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저희가 연구해서 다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